자, 우리 사랑형제자매들 잘 봤습니까? 자, 오늘 무슨 날이냐면 오늘 종려주일이고요. 내일부터 고난주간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는 날인데, 자, 오늘 우리가 목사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고 계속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목사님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다시 한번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자, 나를 위해서 누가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날 위해 어떻게 하셨다고요? 죽으셨다고요. 자, 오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으로 말씀 나눌 때요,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이 우리에게 씌운 저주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무에 달린 사람은 다 저주받은 것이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주의 우리 보통 어, 이렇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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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를 많이 볼 수 있는 날은 무슨 날이죠? 이거 보통 어디서 많이 나오죠? 아, 뭐 이런 그림은 크리스마스에 많이 봅니다. 자, 크리스마스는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죠. 어떤 날이냐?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예수님의 생일이 바로 어, 크리스마스입니다. 바로 성탄절이에요. 자, 그런데 이 성탄절 하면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행복하는 날입니다. 행복한 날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왜 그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일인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그렇게 소중한 일인가? 가치 있는 일인가? 라는 것이에요. 자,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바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누구라고 하고 하라고요? 아, 예수라고 하라고요. 자, 그럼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녹색으로 목사님이 크게 글자 그려놨는데, 자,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죄에서 구원할 자. 다시 한번 죄에서 구원할 자. 자, 예수님이 오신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바로 성탄절을 만들기 위해서도 온 것이 아니라, 또는 우리에게 선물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자, 죄에서 구원한. 자, 그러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는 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일이겠죠. 그러면 죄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죄가 무엇인지 목사님 기억에는 아마 일월 달에 배웠던 것 같은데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월 달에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배웠냐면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이 멀어진 이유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설교 시간에 목사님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그 일을 아담과 하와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가까워졌을까요? 멀어졌을까요? 아, 멀어졌어요. 자, 성경 보는 것처럼 멀어졌어요. 그냥 멀어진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그 사이가 끊어져 버렸어요. 끊어져 버렸어요. 이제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가까이 갈 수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거, 하나님한테 가까이 갈 수 없는 것을 향해서 사람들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바로 죽음이다라고 말해요. 죽음. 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진 죄 때문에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니까 아, 목사님 다, 다 나이가 많아지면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나이가 많아져서 죽는 것도 죽음인데 더 가슴 아픈 죽음은 하나님과 끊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죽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왜 중요하냐? 우리에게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자유하게 하는 이 죽음으로부터 새로운 생명, 즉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 목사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제 알겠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도대체 구원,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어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한 일이 있어요. 자, 이 시간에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고난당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그냥 이 땅에 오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새 생명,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그 죄를 깨끗하게 씻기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무엇 당하셨냐고요? 고난 당하셨어요. 라는 고난 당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뭘까요? 스트레스? 자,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단순히 스트레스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자, 가장 먼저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셔요. 세상을 만드신 분이세요. 하나님과 함께, 성부 하나님과 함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함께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얼마 전에 보니까 블랙홀을 발견했다고 하면서 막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블랙홀마저 만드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그 옆에 함께 하셨던 예수님이죠. 우주를 만드시고 그것을 모든 것들을 손으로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 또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이 누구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밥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플까요? 안 고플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밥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지 않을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수님도 배, 밥 먹지 않으면 배고파요. 많이 걸으면 어떨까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다리도 아프고 피곤해요. 자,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께서 이제 사람이 되셔서 고통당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채찍 맞으시고 또 가시관을 쓰시고 또 수많은 사람에게 조롱당하셨어요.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아니 예수님이 무엇인가를 잘못해서 이렇게 고통당하고 손가락질 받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사랑부 친구들의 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 당하셨어요. 자, 예수님은 고난 당하실 때마다 누구를 생각했냐? 바로 우리 사랑부 친구들을 생각했어요. 자, 어떻게 하냐? 이사야서 말씀에 그렇게 써 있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이 당한 고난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는 찔리셨고 상하셨고 징계를 받으셨고 채찍에 맞으셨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요. 그가 고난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성경은 예수님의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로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때문에, 우리 사랑부 친구들 때문에 이렇게 고난받고 힘들어하고 고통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신 이유 바로 우리 사랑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고난당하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목사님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어디서 죽으셨다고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 사랑하는 친구 형제자매들을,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했어요. 왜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죄 안에 있으면 죽게 되거든요. 하나님과 끊어져서 단절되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있는 것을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그의 하나뿐인 외아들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누구 대신에 죽게 하셨냐면 우리 대신에 죽게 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원래 달리신 십자가는 누가 달려야 되냐? 우리가 달려야 돼요. 왜? 우리 죄인이거든요. 우리가 너무너무 죄가 많은 사람들이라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죽어야 되지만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은 그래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누구에게 누가 살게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고난당하셨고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그 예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받은 우리들은 과연 어떻게 이번 한 주간을 보내어야 할까요? 이번 한 주간을 우리는 고난주간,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것을 기억하는 고난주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될까? 자, 이 시간에 우리 목사님 한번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요. 자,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억해야 된다고요. 자, 그럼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어떻게 이 사랑을 기억할 수 있을까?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까? 사랑부에서 여러 가지 준비한 것들이 있어요. 바로 뭐냐 하면 어, 필사하는 거예요. 필사. 오늘 좀 이따가 우리 어, 서기부 선생님들이, 교육팀 선생님들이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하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쓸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자, 우리 사랑부 친구들 중에서 목사님 저는 쓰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림도 그릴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자, 이번 주간 우리 선생님들은 어떻게 보내냐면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내일 새벽부터 진행돼요. 한 주간 동안 새벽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말씀을 받아, 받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바로 특별 새벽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주간 보내게 돼요. 이번 한 주간을 왜 그렇게 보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친구들 여러분, 예수님을 기억하는 건 단순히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기억함에 동참하는 거예요. 내가 쓰고 읽고 기도하고 바라보는 그 모든 것이 기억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 그 고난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쓰고 읽고 외우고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뿐만 아니에요. 그럼 목사님, 이번 주만 좀 그렇게 보내면 되겠죠? 금식도 하고 이렇게 그냥 보내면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은 이번 주만 떠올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일평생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매주간 맨날 쓰고 맨날 금식하고 맨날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하기에는 어렵겠죠. 우리 사랑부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떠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자, 그것은 바로 뭐냐 하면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평생 예배해요.
다시 한번 예수님을 평생 예배해요. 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떠올릴 수 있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예배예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주일날 하나님 앞에 무엇 드려요? 우리가 예배 드리잖아요. 오늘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그 모든 것 안에 무엇이 녹아져 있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녹아 있어요. 우리가 특별히 고난주간은 일주일을 지키지만 우리가 매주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자, 예배 안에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다 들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을 예배하는 시간 시간마다, 순간순간마다 드려지는 매주의 예배 시간 시간 자리자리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고 평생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목사님을 통해서 무엇을 나눴냐 한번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첫 번째 뭐 당하셨어요? 고난당하셨어요. 자, 고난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평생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품에 두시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일평생 그 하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좋은 방법, 그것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을 일평생 예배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난당한 그 예수님을 이번 한 주간 기억하고 일평생 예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예수님이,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다시 한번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손을 꼭 붙잡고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나의 죄를 씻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드려요. 항상 품 안에 나를 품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내 마음에 있어요. 그 사랑을 기억하겠어요. 그 사랑을 전하겠어요. 그 사랑 안에 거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따라서 우리 목사님과 같이 찬양할 텐데, 우리 어, 우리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우리 선생님들 다 아시는 찬양인데 우리 일 절 우리 다 찬양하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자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
우리 일 절 다시 합시다. 갈보리산 위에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찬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님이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고난당하시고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내가 이번 한 주간 기억하며 또한 일평생 예배를 통하여 마음 가운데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그 십자가의 사랑이 일평생 나를 붙드는 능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이름 한번 찾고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위대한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변화, 아버지 하나님 그 영원한 사랑 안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